신이 날 버리지 않았다. 라이엇도 이번 판을 본 거다. 여러분, 골드입니다. 아직 골드 스트리머 후룡룡 다시 인사드립니다. 혹시 몰라, 이거 이번 판 만약에 정말 팀원들이 막 분탕 일으키고 막 싸우고 막 난리를 쳤는데 지게 된다. 그런데도 강등이 안 될 수도 있어. 얘기했나 모르겠는데 제가 요즘 LCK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LCK 젠지의 라스칼 선수가 오른을 쓴단 말이야. 근데 그 칭호가 철벽. 그래서 나도 철벽의 후룡. 얼공 안 하냐고요? 얼공하면은 메이저 될까봐. <laughs> 죄송합니다. 인사. 오야야야, 오야. 니 먹고 깡 깡 착지 깡 띵. 저 약간 탑솔러가 아니고, 아니, 탑신병자가 아니고 탑솔러기 때문에 근거 없는 싸움은 하지 않습니다. 아, 또 와, 또 와, 또 와. 아. 호잉. 깡. 앨리스 보여주나? 앨리스 보여주나? 앨리스 몸만 봤지? 앨리스 온 것만 봤지? 존재 확인. 나이스. 이거 세트랑 초반 딜교환 하면은 제가 이득 볼 게 없으니까 최대한 땡겨주면서 플레이할게요. 어우, 야. 포탑 딜교. 반대로 쓴 거 실화냐? 뭐야, 이게 안 막혔어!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 막혀진다고 <laughs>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한 발 늦었나 봄. 그래도 이거 세트 내려가서 이득 본 거 없는. 에, 나 탱커야. 나 탱커야. 야, 나 탱커라고 얘기했어. 나 미니언도 많아 여기. 핫! 이거지, 이거지. 나 탱커야 임마, 탱커. 어딜 메뚜기 자식이 와가지고 슬금슬금 딜해놓고 있어. 어이구야, 야, 오우야. 카직스 미드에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거 한, 아, 이거 역으로 킬각이다. 역으로 킬각이다. 통. 아, 그렇지! 그렇지! 너무 달구. 아, 킬각 보는 솜씨 그냥 라스카. 앨리스 오니까 이거 무조건 싸움 한번 걸어볼게요. 한번, 한번, 한번. 야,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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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이블리나, 네가 와서 나 용기를 얻었어. 어휴, 야!
어이씨. 아이고, 갑자기 곳곳에서 패전 소식이 막 들려오네. 야야야야야. 곧 피해라, 친구들아. 친구들아, 피해! 포탑 대교 나이스. 어? 아, 조졌다. 이거는 라인 빨리 지워야 돼요, 이거. 토도도도도도도도동. 라인 빨리 지워줄게요, 이거. 후. 아이고, 아이고. 통, 통, 통. 잘못 썼어! 아, 안 돼! <laughs> 나 카직스 숨어있을 줄 몰랐어. 아. 그래도 우리 막 그렇게 아직까지는 망한 것 같진 않아요. 아니야. 망한 거 아니야, 아직까지는. 미드 보여주나? 미드 보여주나? 미드 보여주나? 미드가, 아니야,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 그만 빼. 빼, 빼, 빼. 너네 죽겠다, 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연판 졌냐?
적이
야, 이거 한번 해보자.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여기 잡았다, 여기 잡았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내가 킬을 먹네? 아, 이거 내가 킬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뭐야, 왜 싸워? 갑자기 왜 싸워? 왜 싸워, 우리 팀? 싸우지 말고, 아이고, 영어네. 싸우지 말고, 잘 해보죠. 화이팅. 싸우지 말자, 얘들아. 죽지 마! 그렇지! 야, 저거 잡았다! 와, 캐트라! 와, 믿고 있었다고, 젠장! 우리 캐틀장 믿고 있었다고! 야, 이거 한번 봐보자. 봐보자. 봐보자, 봐보자. 니 뭐니? 잡아! 그렇지! 얘도 잡아! 얘도 잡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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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버스트해, 버스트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내가 볼 때 이거 아직 가능성 있다. 포기하지 마, 얘들아. 포기하지 마. 가능성 있어. 이거 제가 13렙 되면은 이거 아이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더 단단해질 거거든요. 그때부터는 진짜, 게임에 승기가 돌아올지도 몰라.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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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대포는 미니언한테 양보하세요. 우리, 야, 앨리스야! 앨리스야! 앨리스야, 도와줘! 깡. 깡. 와, 뭐야, 이거 딜 뭔데? 내 궁대 왜 이렇게 세? 야, 쟤 잡자, 못 잡나? 아쉽다. 깡!
아, 내 눈!
와! 아! <laughs> 아, 이거 솔직히 좀 무리였다. 아, 어쩌면 근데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지금 약간 세트가 저만 보면 계속 달려들었거든요? 기고만장해져가지고. 근데 방금 그걸로 내가 볼 때 기강 잡아놨어, 지금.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 알려줬어. 세트가 저보고 함부로 달려올 일 이제 없을 겁니다. 우리 팀 그래도 와, 멘탈 좋아. 어? 건강한 몸은 건강한 정신에서 나온다. 이 게임 이길 수 있다. 어? 내 간대! 내 간대! 야, 이거 우리 한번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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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어! 안 돼! 제이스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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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도망쳐, 도망쳐, 야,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브랜드하고 앨리스하고 왜 싸워? 싸우지 마, 얘들아. 깜짝 놀랐네. 뭐야! 앨리스야, 제발! 제발, 앨리스야, 게임 좀 해줘! 싸워도 상관없으니까 제발 게임만 해줘, 제발 게임만. 이거 한번 해볼래, 얘들아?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볼래? 윙, 깡. 야! 어! 야, 야, 야! 다 죽여, 다 죽여! 그렇지! 이게 오른의 한타지! 근데 이런 모아노 한 명밖에 못 잡았는데. 아, 뭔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팀 애들이 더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브랜드 강화 띵! 제이스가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안 하는 건 아닌데, 지금 문제가 캐틀하고 앨리스예요. 앨리스는 아예 안 하고, 캐틀은 지금 날이 바짝 서 있어, 지금 앨리스 때문에. 너무 화나가지고. 그리고 이 와중에 바론까지 뺏기니까 내 날도 바짝 서네? 미쳐버리겠네, 지금. 아니 지금 이게 정글이 던지니까 모든 오브젝트를 다 뺏기는 것 같아. 야, 한 번 더 그림 같은 한타 해보자. 얘들아, 우리 아직 내가 볼 때 가능성 있어. 이거 진 게임 아니야. 왜 싸우질 않고 게임을 못하는 거니, 얘들아? 게임에서까지 싸워야겠니, 협동 게임에서.
하나님 아버지 제발 제발 one coin one coin one coin만 더 주세요. One coin. 안돼! 인생 씨.